행복한 직업, 아름다운 일자리, 일자리 인식 개선 캠페인 에스엔에스 일 호 작가 이창민 작가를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한테 에스엔에스 작가가 뭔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에스엔에스 작가는 그 일반적으로 에스엔에스를 가지고 글 쓴 분들을 작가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로 사 년간 약 육천삼백 명 이상의 사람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소통하거나 실제로 온라인에서 오프라인으로 실제로 제가 소통하면서 컨텐츠를 만드는 그런 거를 에스엔에스 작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많이 힘들거든요. 어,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에스엔에스 작가, 어떤 작가가 되게 된 계기.
과거에 저 같은 경우에는 왕따기도 했고 이렇게 뭔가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게 잘 못했었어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뭔가 바-, 방송 인터뷰를 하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육천삼백 명에 가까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직간접적으로 성장을 해왔었어요.
음,
그거를 저 혼자 가지고 있기엔 너무 과분해서 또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의미를 전하고자 이제 서울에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책을 써주면 좋겠다.
음.
얘기가 계속 들어오니까 아, 이번엔 진짜 이거는 써야 되겠다. <laughs>
앞으로 이렇게 다음번에 오실 이 호, 삼 호, 뭐 십 호, 백 호 에스엔에스 작가분들한테, 어, 이런 말 한마디.
처음에는 되게 힘들었어요. 시간과 노력이 쌓이면서 어, 저게 저렇게도 되는구나 라는 그 증명을 해내 보이니까 아, 저게 돈이 되겠구나.
음,
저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네. 자기 직업을 자기가 만드는 시대가 됐어요.
지금은 기존에 있는 직업에 나를 넣는 게 아니라 새로운, 그렇죠.
네, 자기가 직업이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서 내가 그 안에 들어가는.
네. 자기가 직장 안에 들어가면은 계속 그 직장에 대한 신경을 써야 되고 이렇지만 자기가 직업군의 최고가 되고 먼저 제일 먼저 시작을 했기 때문에 퍼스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똑같은 대표잖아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상처받는 그런 갑을 관계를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대-, 해안이다. 그리고 더욱이 점점 이런 자기가 자기 직업을 만들고 프리랜서로서 시간과 공간 그리고 돈에 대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직업군들이 더 다양하게 생길 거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제 직업에 안주하는 게 아니라 더 큰, 더 다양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 요즘에는 강연도 다니고 코칭도 하고 출판도 하고 브랜드도 하고 마케팅도 하고 컨설팅도 하고, 한 사람이 한 작가 직업인데 벌써 여섯 개, 일곱 개 직업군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음.
심지어는 뭐 제가 일반 홍보 이사기도 하지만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거는 단지 눈앞에 돈, 명예가 아닌 내가 진짜 행복을 얻을 수 있고 내 가치를 높일 수 있고 앞으로 내가 평생을 해도 재밌을 만한 그런 자기만의 브랜드와 스토리 그리고 직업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걸 전하고 싶습니다.
어, 오늘 제가 만난 이창민 작가분께서는 어, 직업에 나를 맞추지 말고 내가 직업이 되라 라는 말을 했습니다. 어, 저희를 이렇게 후원하고 협찬해 주시는 또 아시겠지만 또 일방이 있어서 <laughs> 일방 화이팅 그걸 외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저랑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네. 그죠.
대한민국 일자리 파이팅!
민국 일자리 화이팅! 영 일자리 화이팅!
대통령 일자리 파이팅!
일방 일자리 화이팅!
일방 화이, 파이팅!